핑을 다 안 찍었구나.
예, 일, 이, 삼만 찍었어요.
그쵸, 그쵸. 아, 확실히 풍 받고 달리면 빠르구나. 풍을 첫 판부터 쓰고 달렸네, 애들이.
정령님 대장, 어, 삼십님 빨리 일어나야 돼. 저희 중앙 가야 돼요.
네,
음, 호법이 안 보이네.
응. 얼른 와.
그래, 그래. 첫 싸움 중요하지 않아.
아까 중요하다. <laughs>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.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.
이번에 빈각 없으니까 일 번 까주세요.
아, 일 번 그냥 터집니다.
야, 내 머리 위에 뭐, <clears throat> 징 찍어라.
음, 마일. 아, 살성?
네, 신해 있는 거야.
하하.
파이팅.
올라와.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음,
건너편에.
저희 뒤로 빠지세요.
음.
빠져주세요. 찍히면 안 돼요.
빠지는 중.
쭉. 어차피
왜
그게 안 되냐?
리셋돼요.
안 오냐?
밑에 내가 하나 찍은 거 호법. 이거 찍어봐.
응?
내가 찍은 거.
뭐?
호법.
어, 잠깐만. 너가 뭐 찍었는지 안 보인다.
지금이 방금 디피 우리 썼어요? 안 썼어요?
내가 면제 썼어요.
언제 썼어요?
그게 안 되냐, 얘? 오, 온다, 온다, 온다,
온다, 애들.
와요?
온다.
애들 와요. 와요. 저희 들어가야 돼. 저희가 들어가요. 일 번.
오케이, 오케이. 고! 일 번 고! 일 번 발작.
일 번
일 번
일 번 다이.
터졌고.
컷.
응. 삼 번 바로 볼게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와,
나도 떨어져. 나 위쪽에서 죽은 거야.
입니다.
오케이.
저는 터집니다.
오케이. 일 번, 일 번 일어났어요. 일 번 일어났어요.
네, 저 터졌고.
오케이, 다시 일 번.
안 돼, 못 살려. 이게 너무 맞는데?
권성이 너무 센데?
네, 권성이 좀 빡셀 거예요.
이거 그냥 나 막타 치러 갈게.
와, 내가 참가도 올렸는데 지금 이게.
아, 너무 아프다. 음.
권성한테 몇 명이 터진 거야? 나도 권성한테 터졌.
토도토의 아작이 나네. 쉽지 않은데?
바로 가서 용이라도 뺏어보자.
음, 저쪽도 디코 하나 봐.
음.
단합이 잘 되네.
일단 반피.
어, 이기셨다.
일, 아직 용 반피?
네.
빨리, 빨리, 빨리.
아니야. 십 퍼센트, 십 퍼센트?
아,
풍광.